조현병인데 어떻게 하죠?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현병의 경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정신과 전문의 김수룡입니다. 조현병의 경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조현병의 경과는 매우 다양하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나빠졌다가 단박에 회복되는 경우, 나빠졌다가 악화와 회복을 반복하다가 호전되는 경우, 아니면 조금만 호전되는 경우, 어떤 경우는 그러다가 계속 나빠지는 경우, 아예 회복 없이 계속 나빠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경과와 치료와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발병이 되어서 치료가 당장 필요한데도 실제로는 몇 년이 지난 후에야 치료를 시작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보시다시피 치료 시작 시간이 너무 늦으면 만성이 되어버려 치료의 이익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치료를 빨리 시작해서 기능이 악화되는 것을 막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은 고위험군에서 발병 전에 치료를 시작해서 기능 저하를 막아보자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병을 조기에 철저히 치료해서 기능 저하를 최대한 막는 것이 치료의 중요한 목표입니다. 병이 생기고 일반적으로 오 년 안에 적극적인 치료를 해야 기능 저하를 최소화할 수 있다고 하여 이 시기를 결정적 시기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 시기는 생각보다 길지 않습니다. 병원에 올 때 이미 이, 삼 년 소모가 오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 갈등하고 방황할 시간이 없습니다. 만성이 되기 전에 서둘러야 합니다. 자, 경과를 종합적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다음 그래프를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전구 증상이 생기다가 망상과 환청으로 문제 행동이 생기면서 발병이 됩니다. 그러면 병원에 가서 입원하고 약 먹고 좋아집니다. 그러나 한동안 먹던 약을 끊고 나서 재발을 경험합니다. 다시 치료를 시작하면 많이 호전되지만 분명히 첫 번째만큼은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이런 과정을 몇 번 반복하면 치료를 잘 해도 과거만큼 호전되지 않습니다. 이런 현상을 만성화된다고 합니다. 대략 십 년 동안 이러한 과정을 겪으면서 뇌신경에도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조현병을 앓는 여성의 십 년 후 엠알아이 사진을 비교한 것입니다. 처음에 비해 뇌실이 많이 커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뇌실은 뇌 안에 뇌척수액이 흐르는 동굴 같은 구조인데 이것이 커진 것입니다. 그러면 뇌실이 커졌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호박 사진과 같이 호박이 쪼그라들면 구멍이 크게 보이시죠? 맞습니다. 뇌가 쪼그라들었다는 것입니다. 뇌가 쪼그라들었다는 것은 뇌를 구성하는 신경세포가 말라 시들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재발을 반복하고 방치하면 신경세포가 오른쪽 콩나물처럼 됩니다. 그 콩나물에 물을 준다고 다시 새록새록 자라날까요? 그래서 재발은 만성을 만들고 치료에 잘 반응하지 않게 됩니다. 호박하고 콩나물 사진 이해가 잘 되셨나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현병의 재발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정신과 전문의 김수룡이었습니다.